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자수 해볼게요. 어, 먼저 간단하게 도안을 먼저 그려줄게요. 이렇게 직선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려주시고, 저는 보랏빛 자수 아무거나 그냥 사용했거든요. 조금 어두운 색과 조금 밝은 색 이렇게 두 가지 선택했고요. 먼저 직선 다섯 개를 스티치로 놔줄게요. 그리고 제일 꼭지점에서 나와서 두 번째 줄에서 첫 번째 줄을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걸어주면 한 줄이 완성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걸어줄 때는 한 줄만 걸어서 최종적으로 두 줄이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은 위에 첫째 줄은 두 줄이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또 걸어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을 걸고, 그 다음 내리면 또 두 번째니까 세 번째 줄도 하나만 음, 걸고 옆으로 넘어가서, 그러면은 왼쪽은 두 줄이 됐죠? 그리고 세 번째에서 두 번째 줄을 걸어주고, 그래서 이렇게 한 줄 내리면 옆에도 오른쪽도 두 줄이 되죠? 그러면 세 번째 줄 한 줄만 걸어요. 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네 번째에서 세 번째 줄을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틈이 있어요. 지금 이게 실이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가운데 틈이 있어서 그, 그쪽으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가까이 해볼게요. 잘 보이시나? <laughs> 잘 보이시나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걸어주시고, 이렇게 걸면은 두 줄이 되죠? 그러면은 또 네 번째 줄은 한 줄만 걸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요 실과 실 사이에도 틈이 있거든요. 요 틈으로 실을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줄씩 두 줄씩 걸어주시면 통통한 그 꽃 모양이 나오거든요. 저는 그냥 여섯 줄 전체를 사용했고요. 어, 그냥 여섯 줄 통째로 쓰시면 좀 꼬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잘 풀어주시고, 뭐 혹은 한 줄 한 줄 한 줄 다 빼셔가지고 여섯 줄 다 합쳐가지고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그게 조금 귀찮아서 바늘하고 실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조금 풀, 꼬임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방법으로 꼬임을 조금 풀어서 했고요. 다음은 조금 연한 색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실은 다섯 줄로 먼저 걸어주시고요. 네 줄은 너무 작고요. 다섯 줄 정도는 해주셔야지 마지막에 지금 다섯 개가 걸, 네, 아, 네 개가 걸리잖아요. 다섯 줄이어야지. 그래야 조금 더 풍성해 보이거든요. 다섯 줄, 여섯 줄로 더 넓, 더 넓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다섯 줄 이상은 해주셔야지 예쁘더라고요. 이번에 맨 꼭대기를 제가 세 줄로 한번 걸어봤거든요. 어떤 느낌이 날까 해가지고. 근데 두 줄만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은 똑같습니다. 아까 첫 번째 했던 방법과 똑같이 두 줄이 될 수 있도록 계속 걸어주시면 돼요. 이게 처음엔 조금 헷갈릴 수 있거든요. 어, 그 다음 어디지? 근데 그냥 영상 보시면서 계속 연습하시면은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 번 해보시면은 저절로 아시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어, 좀 실을 제대로 걸어주셔야지 뭐 천이랑 같이 좀 엉킨다던가 다른 실에 꽂혀서 또 뭐 엉키게 되면은 이게 하, 하나하나의 잎 모양이 제대로 잘 안 나오니깐요. 그것만 좀 주의하셔서 실에 잘 걸리도록 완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꽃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줄기와 잎을 할 텐데, 어, 줄기는 아웃라인 스티치 그리고 백 스티치 두 가지를 이용해서 할 거고요. 먼저 아웃라인 스티치, 네, 정말 많이 보셨죠? 제 영상에서도 몇 번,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줄기나 뭐 나무나 선을 할 때 사실 이 아웃라인 스티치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fishbone stitch고요. 어, 제가 잎을 표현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스티치인데요. 어, 조금 보드라운 질감의 잎을 표현할 수 있어요. 저번에 단풍나무 할 때는 플라이 스티치를 여러 개 이렇게, 어, 어, 변형된 스티치인데, 그러면 이제 가운데 잎맥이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 느낌이 나는데, 요 스티치는, 어, 그런 느낌 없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엇갈리듯이, 그러니까 가운데를 중심으로 왼쪽은 오른쪽으로, 오른쪽은 왼쪽으로 살짝 부위인데 조금 겹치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잎맥의 느낌은 나지 않고 보드라운 느낌이 전체적으로 나기 때문에 저는 잎을 할 때 보통 요 스티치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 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처음에 이 직선 하나, 그 직선 하나 스티치를 놓으실 때 길게 놓으시면, 길게 놓으셔야 이 선 하나하나가 전부 다 기울기가 가파라지면서 더 예쁜 모양이 나와요. 만약에 첫 번째 그 직선을 짧게 놓으면 그 기울기가 지금보다 조금 더 낮아지면서 이런 예쁜 모양이 나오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직선을 조금 길게 놔주시는 게 핵심이고, 뭐 자수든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연습을 많이 하셔야 예쁜 모양을 만드실 수 있겠죠. <laughs> 네, 그 다음에 마무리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다른 줄기는 백스티치 할 텐데요. 백스티치는 정말 너무 쉽고 초보자분들도 사실 뭐 어려움 없는데, 이 간격만 조금, 어, 일정하게만 해주시면 뭐 정말 쉬운 스티치죠. 다음은 플라이 스티치를 가지고 잎 모양을 만드는 건데, 처음에 이렇게 직선 하나 그어주신 다음에 이 스티치는 제가 단풍나무 스티치 할 때 엄청 계속 요것만 반복을 해서 단풍나무 잎을 만들었잖아요. 어, 너무 유용하고 예쁜 스티치니까, 음, 이용해 보시고, 또 그 단풍나무도 사실 되게 쉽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laughs> 해보시길 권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수성펜 자국은 이게 지금 이레이저 펜인데 물이 이렇게 나오는 펜이에요. 근데 그냥 분무기를 뿌려서 지우는 것보다 확실히 이 펜을 사용해서 지우는 게 꼼꼼하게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 펜을 사고 <laughs> 너무 편리하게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고요. 간단하지만 입체적이어서 통통하니 예쁘거든요. 네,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